오로지 민생 기호 삼 번 민생당 대변인 문정선입니다. 미래한국당 전경희 교수 현대판 서북청년단인가? 사삼 사건은 한국 현대사의 가장 참혹한 비극의 하나입니다. 칠십 년이 넘도록 아름다운 섬 제주를 잠들지 못하게 만든 상처였습니다. 무려 희생자 숫자만 삼만 명에 달했습니다. 좌우의 대립에 앞서 친일 세력과 합세한 서북청년단이 자행한 끔찍한 양민 학살이고 이를 방기하고 방조한 국가폭력이었습니다. 제주 사람 누구도 함부로 사삼을 입에 올리지 않는 이유는 아직도 고통이 끝나지 않은 탓입니다. 미래한국당 비례 후보인 전경희 영산대 교수는 제주 사삼 사건을 공산주의 세력의 무장 반란이자 좌익 폭동이라고 왜곡했습니다. 화해와 상생의 손을 내밀며 치유를 시작한 제주에 소금을 뿌리고 칼질까지 한 셈입니다. 백색 테러를 일삼고 인간 백정을 자처하던 서북청년단의 재림을 보는 악몽이 아닐 수 없습니다. 비뚤어진 정치적 편견을 학자적 양심이라도 우겨서는 안 됩니다. 학문의 자유를 핑계로 파렴치한 역사 왜곡을 정당화시킬 수는 없는 법입니다. 아무리 급조된 짝퉁 정당이라도 최소한의 금도는 있어야 합니다. 유신을 미화하고 사삼을 좌익 세력의 무장폭동이라는 자를 내세우며 표를 달라는 후한무치한 짓을 해서는 안 됩니다. 모든 책임은 짝퉁 정당을 급조해 자격 미달의 후보를 공천한 미래통합당에 있습니다. 이를 방기한 미통당의 최고위원이자 제주도 원희룡 도지사의 책임도 가볍지 않습니다. 당장 전경희 비례 후보의 자격을 박탈하고 제주도민에게 사죄하라. 민생당은 당리당략에 매몰되어 제주 사삼 특별법을 인질로 삼고 있는 민주당, 미통당의 책임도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불문곡직 사삼 특별법의 조속한 통과를 촉구하며 민생당은 제주도민의 숙원인 사삼 특별법 전부 개정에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끝으로 제주도가 진정한 평화와 인권의 섬으로 거듭나기를 기원합니다. 이천이십 년 사월 삼일 민생당 선대위 대변인 문정선. 수고하셨습니다.